안녕하세요. 양평 연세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강상면 송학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주택이에요. 대지가 530평이에요. 건평이 30평짜리 한 동이 있고 또 15평짜리 별채가 있습니다. 향은 동남향으로 나와 있고요. 양평 시내하며 물줄기하며 산도 잘 보이고, 그리고 조경은 깔끔하게 되게 잘 해놓으셨어요. 지금 우리 사모님 혼자 계시는데 되게 깔끔하신가 봐요. 아주 외부가 되게 깔끔합니다. 1층에 1층으로 되어 있고요. 방은 3개, 거실 하나, 그리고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 하나 있습니다. 난방은 심야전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별채는 난방은 되지는 않고 15평 정도 나옵니다. 오시면은 뭐 조경 같은 거는 오래돼 가지고 깔끔하게 하셔가지고 그렇게 뭐 손볼 것도 없고, 집에 오실 때 약간 뭐 도배 정도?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하게 외부 아니고 바뀌고 다 깔끔하게 하셔가지고. 여기는 우물 같은데요. 우물다가 여기는 물이 나오니까 연못을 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 안에 들어오면은 거실이 일단 보이고요.
식후엔 역시 커피 한 잔 빠질 수 없죠. 그녀의 선택은 아메리카노.
그리고
그런데 오늘 커피만 마시면 괜찮겠네요.
방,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방 하나, 방 두 개, 고 욕실은 하나가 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총점 마이너스 40점. 혈관을 망치는 콜레스테롤.
주방이고요. 고 주방 안쪽으로 냉장고하고 세탁기 놓으셨네요. 고 방이 3개인데 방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지금 옷방으로 쓰시고 계시네요. 붙박이장도 놓으셨고요.